전사의 모험 in space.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뭐야, 배틀머신이 있는데 기사가 있어. 뭐야, 명계의 주술사,
어떻게들 지내세요?
코계의 주술사,
껌이지. 반갑습니다.
흑마술사. 야, 다 명칭만 있는데 다카칸 혼자 이름이 있네.
반갑습니다.
막 마컨 있고 그런 거 아니냐?
뭐죠? 그렇게 하죠. 반갑습니다.
이거 진화하면은 무조건 templar 될 텐데. 하!
그렇게 하죠.
나는 메카닉이 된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뭐야, 메딕 체력 뭐야 이거.
듣고 있습니다.
메딕은 죽지 않아. 이거 진화 없고 그럴 것 같은데?
예, 대장님.
한 두 번째 진화까지는 메딕 위에 뭐 달리는 걸로 퉁치지 않을까? 그러지 않고서야 체력이 왜 이렇게 높냐 이거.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Sentinel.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뭐야, 보스였어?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Mechanic Soldier. 야, 맞네. 이거 진화 없는 거.
듣고 있습니다.
체력이 존나 높은 데는 이유가 있다니까. 흑마전사 갤리스. 흑마법사에서 흑마전사 됐냐?
여기는 레이너.
배틀머신 마크투.
재미있겠군.
존나 약함.
좋아. 여기는 지미.
야, 이거 쫄 개센데?
준비됐습니다. 재미있겠군.
내가, 내가 약한 건가?
이거 아주 신나는군.
어, 내가 존나 약한 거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재미있겠군. 갑니다.
아, 좋아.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 좋아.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 좋아. 여기는 지미.
와, 무적!
이거 아주 신나는군.
뭐야 이거 spore 다 깨야 되냐?
여기는 지미. 아, 좋아. 재미있겠군. 갑니다. 준비됐습니다. 갑니다. 여기는 레이너.
힐! 아, 로켓 졸라 크네.
여기는 지미.
멀리 있던 나도 먹어줬지 뭐야.
재미있겠군. 갑니다. 재미있겠군.
라이플 솔저. 야, 벌써 플레이어 유닛이 저거로 나오냐?
재미있겠군.
더럽게 세구만.
아주 신나는군.
무려 스팀팩도 있는 마린.
재미있겠군.
황린이야, 황린.
여기는 지미. 갑니다. 준비됐습니다. 재미있겠군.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 좋아. 재미있겠군. 준비됐습니다. 갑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야, 근데 이거 지형 왜 이렇게 넓냐? 이거 지형 몇이었냐?
아주 신나는군.
이백오십육, 이백오십육인가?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 아이 씨발. 뭔지 모르고 그냥 어택 땅 찍었다가 뒤졌지 뭐야. 야, 이거 진짜 이백오십육, 이백오십육 해가지고 존나게 길구만 이거. 억지로 쭉 늘려놨어. 잊지 않을게요. 배틀머신 마크투. 당신을 잊지 않을게요.
이거 뭐 얼마나 더 뺑이를 쳐야 뭐 다음 진화를 주던 하던 하냐. 야, 뭐야 이거 플레이어 유닛이 그냥 보스로 나왔네? 무시무시한걸? 동티어 유닛이. 야, 무슨 메딕을 여, 여, 어? 여 꼬라 박았냐? 아무것도 모르고 어택당해서 죽은 거면 모르겠는데 씨. 다 알고서 죽냐? 주황도 죽을 것 같은데. 아, 이거 죽으면 다시 와야 되잖아. 나 미친 짓이야. 오, 눈치가 좋아. 아, 나는 어택당 찍어가지고 씨발 텍스트 나오자마자 그냥 vulture가 꼬라박아가지고 뒤졌는데. 야, 첫 진화 여기서 주고 얼마나 뺑이를 돌리는 거냐 이거. 업그레이드 슈퍼 솔저. 야, 벌써 슈퍼 솔저냐? 더 슬래시 뭐야 이거. 뇌신 갤리스. 흑마법사가 뇌신까지. 야, 마린 개센데? 그렇다고 다크가 체력이 높은 것도 아니라. 뭐야 이거 마린 존나 세잖아. 마린이 사기인 걸까? 아니면은 얘네 아칸이랑 다칸이, 아 다크악, 아니 아칸이랑 다크템플러가 약한 걸까? 아니면 둘 다일까? 캐터필러.
이거 빨강 메딕 살아있었으면은 막 존나 센 거 줬을 것 같은데. 막 존나 센 dragoon 이런 거. 보스급. 이걸 리버도 막 주고. 야, 이번에는 마지막 진화가 어디 있을까? 한 이쯤에 있을라나? 진화 한 네 개 해가지고 좀 여러 번 시키기라도 하지. 이거 진화도 세 번인데 길은 존나게 꼬아놔가지고 이백오십육, 이백오십육에 막 하루 종일 가야 되네. 발전기. 발전기를 깨시오. 캐논 졸라 세. <laughs> 캐논 존나 세. 이거 지금 두 명이 죽은 상태라. 야, 근데 진짜 뭐, 어, 별거 없고 그 흔한 무브 유닛 트리거도 없고 그냥 쭉 늘려놓은 다음에 구역마다 텍스트 그리고 유닛 업그레이드 트리거 딱 이거밖에 없는데? 유닛 어? 킬하고 소환하는 거? 아무리 그래도 그 흔한 무브 유닛이 없다니 이건 좀 신기하구만. 다크는 그래도 안 보이기라도 하는구만. 이 아카는 이거 쓸모가 없군.
Clone prototype. 누구의 clone이죠? 누구의 clone prototype이죠? Dark가 너무 약해. Dark 혼자 밀라면은 한 세월이라 많이 가야 돼. 야, heal, heal 안 주냐? Heal 줄만한데. 여기 첫 번째 진화 이후에는 heal 한 번 줘놓고 두 번째는, 두 번째도 막바지에 가서 줄라나? Heal 줄만한데 안 주네. 야, 근데 지형 뭐 여러가지 두 대도 받고 타일도 응? 막 받고 해가지고 심심하진 않네. 지형은 나쁘지 않게 만들었네. 야, heal이다, heal. I need healing. Elite Sentinel. 이거 좋겠구만. Medic이 살아있었으면. 뭐야, 히드라 센 거였나 보네. 역시 soldier야. 역시 super soldier야.
중무장 기사. 저것도 두 번째 유닛이었나 보네, 기사 거. 아, 말이 졸라 세. 스팀팩이 없으면 모를까. 스팀팩도 있어가지고. 컴퓨터의 베이스 건물이다 이 말이야. 캠페인에서 나올 법한데? 이거 generator 지키는 걸로. 뇌신 갤리스. 뒤질 뻔. 한 대 더 맞았으면 죽었구만 이거. 업그레이드! 마지막 업그레이드! The General. 깝든. 엑시드 마스터. 뭐야 엑시드 마스터. 장군 됐잖아 장군. 빙의 마신 갤리스. 빙의 마신. 야 이거 배터리 그냥 제일 세 이거. 호상급 에일리언. 여, 여기 있겠지 여기? 그때 그 맵 말하냐? 막 여러가지 그거 맵에 이런 수정 널려 있어가지고 그거 다 깨야 보스 나오던 거 아닌가? 에일리언 머장 죽겠는데? 못 이기, 못 이기지 않냐? 이기긴 하는구만. 체력이 높아가지고. 니들이 첫 번째 열, 두 번째 열을 안 썼으면은 쓸 수 있겠지?
야, 뭐 슈퍼 솔저가 저거로 있냐 이거. 근데 이거 머장이랑 최상급 alien, alien이랑 도친 개찐인데? 이게 두 명이 없어가지고 화력이 딸리다 보니 뮤탈한테 계속 맞아가지고 못 깨겠다 이건. 이거는 가망이 없어. 야, 뭐 있는데 이거? 옵저버인가? 아니 이거 다 깨야 돼? 다 깨면 이제 존나 센 보스 나와가지고 다 죽이는 거냐? 첫 번째 힐 아꼈냐? 이거 배틀머신은 뭐 캐리어나 스카웃, 레이스 이것 중 하나 됐겠구만. 레이스가 높겠지 확률이.
뭐야, 아직도 힐 존에 못 왔냐? 이제 왔냐? 좋다 느려. 야, 뭐야, 디바우러하고 아비토 죽었냐? 다 어디 갔냐? 아까 체력 한 삼백 남아가지고 있더만. 걔네들이 있어야 이거 딜이 되는데 걔네 막 몸 던져가지고 죽었나 본데? 죽었으면 못 잡는데 딜 딸려가지고. 아까 체력 한 삼, 사백 남기고 있더만 얼로 얼로 던졌냐 이거. 체력이 아까 삼백은 있지 않았냐? 여러 방 맞아야 죽을 텐데. 모두가 솔저를 해서 모두가 행복한 세상이 돼야 된다. 세뇌된 캡틴 크록스. 연, 연도 뭐 치냐 이거. 연도 뭐 하죠? 왜 거기서 야마토를 써줘? 데미지가 이십밖에 더 안 센데. 왜 뮤타를 치고 왜 그걸 쳤을까? 야, 생각보다 세진 않아. 이거 뮤탈이 더 세지. 자비스 자체는 별로 안 세. 아까 배틀이 더 세지. 근데 이거 머릿수가 딸려가지고 안 되겠다. 빨리 뒤져. 디바우러는 acid spore 묻으면은 존나 불쾌하잖아. Game over. Pylon에서 두 명 죽은 게 컸다. 지지.